제일 지금 시급한 게 뭐냐면 우파도 단일 후보만 나오면 되거든요. 단일 후보. 근데 지금 국민의힘 정당 이 이놈들이 또 단일 후보 안 하고 줄서기 해가지고 어, 꼭 찍어서
공천 못 받으면 무소속으로 나오고.
무소속 나오고 예, 이따위 짓 하려고 그런단 말이야. 그래서 우리가 천만 조직을 해서 강력하게 우리가 외부에서 예, 우리가 압박을 해야 됩니다. 그래도 마침 그 인요한 박사가 혁신위원장이 돼서 난 누구 말도 듣지 않겠다.
음.
아, 그리고 위에 있는 사람들 다 밑으로 내려올 준비를 하라. 뭐 이런 파격적인 말을 이제 하는데 보니까 언제 인요한 박사를 내가 한번 만나가지고 어, 아니 간단하다. 우리도 후보 단일화만 하면은 이건 뭐 이백 석 하는 것은 그냥 쉬운 일인데 이것도 제가 해보려고 그러는데 문제는 제가 그렇게 말을 한다고 해서 들어주느냐. 그래서 천만 조직이 필요한 겁니다. 우리 애국 성도 여러분, 총력 다 특별히 우리 기독교 자원이 얼마나 많습니까? 세례교인들만 천칠백만인데 세례교인 천칠백만이 왜 이렇게 느슨해 있나요? 이건 삼십만 목사님들이 안 가르쳐서 그래요. 목사님들이 안 가르치니까 성도들이 압니까? 그래서 어, 열심히 해주시고 또 우리는 오늘도 평택에서 열심히 이제 집회를 하겠습니다. 네.